오늘의 테마주 비료 농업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세계 곡물 가격들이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네요. 비료 종목들도 같이 급등이 나왔고요. 누보 말씀드렸고요. 추세선 2일선 타고 싸우시고요. 효성오앤비 역시 마찬가지로 추세선을 지금부터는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카프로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 있죠. 신규 들어가지 마세요. 관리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조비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유 들고 가세요. 지금부터는 중장기로 싸우시고요. 들고 가세요. 오너와의 리스크는 있지만 회사는 재무적으로 문제가 없는 회사니까 들고 가십시오. 손절가 없어요. 들고 가세요. 자, 남해화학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우진 비앤지 들고 가야죠. 그냥 들고 가세요. 우진비앤지. 일단은 1,800원대에서 1,750원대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홀딩하시고 1,750원대에서 체크한다. 체시스 자, 손절가 820원 잡고 홀딩하시고요. 일단은 975원에서 체크 한번 다시 한번 하자고요. KG케미칼 지금 5일선 타고 가다가 2일선으로 지금 갈아탔는데 지금부터는 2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이평선은 2일선 갖고 싸운다. 롯데정밀화학 11선 갖고 싸우세요. 21선을 좀 건질 수도 있겠네요. 21선 갖고 싸우세요. 태영물산 지금 5일선 밑으로 빠졌는데, 자, 손절가를 짧게 잡으세요. 5,750원 이 자리로 손절가 잡으시고요. 전고점 6,400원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이 자리 뚫으면은 다시 한번 문의 준다. 태경케미칼, 태경 케미칼이 아니네요. 태경 BK, 태경 BK 21선 밑으로 깨졌어요. 여기서 끝내는 모습이 좀 보이는데 신규는 절대 금지고요. 일단 50% 정리하시고요. 오늘의 최저가 깨지면 그냥 다 나오세요. 자, 오늘의 최저가 이 자리 깨지면 다 나오시고요. 자, 일단 50% 정리하세요. 나오세요. 이렇게 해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심들 하시고요. 얼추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종목은요.